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토를 재테크처럼 토토테크입니다. 프로토 백삼십육 회차 엔비에이 승부식 함께 보시는 완성형, 완성형으로 제가 오늘 분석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 어, 여섯 경기 빡센 풀배당 일정이라서, 어, 어디를 승부를 보고 어디를 피해야 할지 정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엔비에이는 한두 명 컨디션, 이동거리, back-to-back 일정 하나만 꼬여도 결과가 완전, 완전히 뒤집히는 리그죠. 그래서 더더욱 감이 아니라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어, 최근 팀폼, 페이스, 수비 매칭, 배당 흐름까지 전부 모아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방송 내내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핸디와 승패는 분리해서 보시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승부는 한쪽이지만 핸디와 언오버는 전혀 다른 게임이라는 거 꼭 기억하고 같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어, 올랜도랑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골든스테이트. 자, 오늘 첫 번째 승패는 골든워리의 승. 자, 우리 골든워리의 승을 보겠습니다. 골든워리, 골든워리의 승. 자, 어, 골든워리의 승. 자, 올랜도들 이제 긴 윙들과 긴 윙들로 외곽 수비를 좁혀 놓는 팀이고, 그 다음에 골든스테이트는 삼 점 의존도가 높은 팀이죠. 골든이 워낙 빅 게임 경험이 많아서, 어, 클러치 싸움에서 여전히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조에서는, 어, 골든스테이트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템포가 빠를 경기로 보이긴 어렵고, 올랜도가 인사이드에서 꾸준히 득점을 쌓으면서 점수차를 크게 안 내줄 수 있습니다. 삼 점이 평소만 터져도 골든 승리가 유력하지만 사, 오 점 이내의 승부도 확률이 꽤 있어서 삼 점 오 핸디, 어, 매력적인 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골든 승에 그 다음에, 어, 올랜도의 핸승, 올랜도 핸승, 그리고 언더 쪽, 언더 쪽으로 요렇게 세 가지 방향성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도록 하고, 자, 이어서, 어, 브루네츠와 보스, 보스셀틱. 자, 두 번째 경기 사실 승패보다 핸디 언오버가 핵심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승패는, 어, 보스셀틱일 것 같아. 어, 이거 같고요. 그 다음에 핸디는 역시, 어, 보스턴이, 어, 보스턴이 핸승까지도, 핸승까지도 가져갈 것 같아요. 그리고 언더, 언더 쪽으로 방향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잡는 이유는 뭐냐면 보스턴이 올 시즌 공수 rating 최상위권이고 반대로 브루클린은 리바운드와 인사이드 수비가 약해요. 보스턴 특성상 한번 흐름 타면 이십 점, 이십오 점까지 뚫어버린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십 점 오라는 핸디는 생각보다 낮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다만 보스턴이 리드를 잡으면 템포를 낮추고 사 쿼터에는 수비 위주로 때우는 경향이 있어서 점수가 의외로 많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승패는 핸디와 해, 승패, 승패와 핸디는 보스턴 쪽, 득점은 언더 쪽으로, 어, 잡는 그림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어서, 어, 애틀이랑 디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 경기. 어, 승패. 어, 승패는 일단 애틀이 이길 것 같아요. 애틀이 이길 것 같고, 그 다음에 애틀이 핸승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일 점 오니까 일 점 오 정도면 애틀이 핸승도 가능하지 않을까 보고 있고, 그다음 오늘은 오버 조합 쪽으로, 오버 조합 쪽으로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는 이유. 자, 일단 애틀은 수비가 구멍이지만 공격 페이스와 효율은 여전히 상위권입니다. 반면 디트로이트는 리빌딩 팀답게 턴오버와 파울이 많고 완전 조직력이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라인이 거의 픽으로 잡힌 건 일정이나 back-to-back 변수 때문일 텐데 순수 전력만 보면 애틀이, 애틀 쪽이 두수 위에요. 그래서 공격이 맞붙이면 애틀이 외곽에서 디트가 인사이드에서 맞불을 놓는 형태라 스코어가 자연스럽게 높아질 구조가 보입니다. 자, 다만 수비 변수가 큰 경기 때문에 여기서 비, 배팅 비중을 조금 줄이고 조합에서 오버픽을 활용하시는 걸 가져가는 걸 추, 추천드릴게요. 오버픽을 좀 활용하세요. 오버픽을. 자, 번째, 네 번째 경기, 음, 산왕이랑 멤피죠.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산왕의 승, 그 다음에 산왕의 승, 그 다음에 산왕 행승도 가능할 것 같아요. 산왕 행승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언더 쪽으로 여기는 일자로 쭉 볼게요. 일자로 이렇게. 자, 이렇게 보는 이유. 자, 어, 산왕 같은 경우는 이제 웸반야마를 중심으로 수비가 확실히 달라졌고, 멤피스는 주전 가드의 출전 여부에 따라 공격이 크게 변해요. 현재 구조상 멤피스 쪽에 변수가 훨씬 많고, 그래서 배당이 일 점 삼 대 이 점 오구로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죠. 공격에선 둘 다 기복이 있어서 시원하게 오버를 치기엔 조금 애매할 것 같습니다. 특히 산왕이 앞서면 포지션을 줄여 어, 오 점 오 핸디 그리고 언더 이렇게 한 묶음으로 보되, 어, 다른 조, 다른 것들이랑 조합해서 배당 좀 강요하는, 강조하는 쪽으로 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다섯 경기, 이제 다섯 번째 경기 레이커스하고 유타. 자, 일단은 승패는 레이커스의 승, 레이커스의 승 쪽으로 볼게요. 레이커스 승 보고, 핸디는 유타째 십이 점 오면은 유타가 충분히 잘 따라잡아요. 원래 항상 유타, 유타 핸승 쪽으로 보고, 그 다음에 언더, 언더 쪽으로 이렇게 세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쪽으로 이렇게 세 가지 볼 거고, 자, 이렇게 보는 이유, 레이커스는 홈에서 수비 밸런스가 아주 좋지만 큰 점수차로 이겼을 때는 르브론 출전 시간을 확 줄여요. 그 틈에 유타 벤치가 삼 점에 몇 개 꽂아 넣으면 십오 점 차가 구 점 차로 줄어든 건 순식간입니다. 그러니까 라인이 십이 점 오라서 레이커스는 확률이 높지만 핸디까지 커버할지는 좀 다른 문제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핸디와 승패는 분리해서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승부는 레이커스 승, 그 다음에 유타 핸승, 그리고 언더, 언더 쪽으로, 언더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경기 포틀랜드하고 피닉스 선즈 경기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승패 포틀랜드 승. 음, 포틀 승으로 갈게요. 어, 저번에 붙었을 때도 제가 경기력을 보니까 포틀이 조금 더 앞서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리고 핸디도 일 점 오라면 당연히 포틀 핸승 쪽으로 갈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언더 쪽으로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틀랜드는 홈에서 삼 점 성공률이 올라가고 젊은 가드들의 에너지로 초반 러쉬를 자주 만들어요. 반대로 피닉스는 스타 플레이어 휴식 관리 이슈가 좀 자주 나오는 팀이라서 누가 빠지냐에 따라 경쟁력이 크게 요동칩니다. 그게 바로 포틀 배당 하락으로 나타난 것 같아요.
자, 텐션은 높지만 실제 득점은 생각보다 덜 나올 수 있습니다. 엇박자 공격, 턴오버, 자유투 미스가 반복되면 이백삼십칠 점 오라는 높은 라인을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요약하면 시장 흐름까지 감안했을 때 이 구조에서는 포틀랜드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오버보다는 언더를 엮어서 조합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승부촉, 승부축으로 가져갈 만한 거는 보스턴, 산왕, 레이커스 이렇게 세 경기, 그리고 핸디로 좀 가치 있는 포인트는, 어, 올랜도 핸승, 어, 올랜도 핸승, 그다음 유타 핸승, 포틀 핸슬 이렇게 정도로, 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언오버 흐름은 언더가, 언더가 오늘 우세한 경기들이 많고 오버 쪽에서는 애틀이랑 디트 쪽만 조금 보이는 구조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 분석 맞춰봤고요. 마지막으로 리스크는 언제나 항상 중요하니까 오늘 경기처럼 경기가 많을 때는 다섯 폴, 여섯 폴 이런 거보다는 두 폴, 세 폴로 조합하셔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